광주광역시가 지방의 경쟁력을 키우는 방안으로 광주 전남 메가시티 추진을 제시했습니다. 전라남도가 그랜드 전남 10대 프로젝트를 발표하고 세계를 향해 날아오르겠다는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지난해 광주와 전남 지역 맞벌이 가구의 비중이 크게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공연과 전시, 영화 등 복합문화시설을 갖춘 광주 유스퀘어 문화관이 개관 15년 만에 역사 속으로 사라집니다. 올여름 장마철은 예년보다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보여 침수와 붕괴 등의 철저한 대비가 요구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DBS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광주광역시가 지방의 경쟁력을 키우는 방안으로 광주 전남 메가시티 추진을 제시했습니다. 강기정 광주광역시장은 민선 8기 2주년 기자회견을 열고 광주와 전남이 힘을 합쳐 수도권 1극 체제를 깨고 서울, 부산과 함께 대한민국 대표 도시로 거듭나겠다고 밝혔습니다. 광주 전남 메가시티 실현 방안으로 민간공항과 군공항을 조속히 통합해 서남권 관문공항을 만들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와 함께 광역교통망을 구축하고 광주의 AI 에너지 자원과 전남의 재생에너지 시설을 연계한 광역 RE100 도시건설을 내세웠습니다. 반환점을 돈 광주시의 청사진 뒤에는 남은 과제도 산적해 있어 어떻게 풀어갈지 주목됩니다. 전라남도가 그랜드 전남 10대 프로젝트를 발표하고 세계를 향해 날아오르겠다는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김영록 전남도지사는 민선 8기 취임 2주년 기자회견에서 전남특별자치도를 설치해 에너지와 관광, 첨단 산업 등 지역에 특화된 지방자치 모델을 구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남해안 종합개발청을 신설하고 전남형 만원주택 사업과 세계 관광문화대전 등 K컬처와 인구 대전환 등 10가지 사업을 차질 없이 마무리할 방침입니다. 무엇보다 맞춤형 복지를 통해 안전 1번지 전남을 구축하고 30년 염원인 국립의과대학을 반드시 설립해 의료체계 완성에 온 힘을 쏟을 계획입니다. 민선 8기 반환점을 맞이한 전남도의 후반기 프로젝트가 계획대로 성공을 거둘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지난해 광주와 전남 지역 맞벌이 가구의 비중이 크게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지역별 고용조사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기준 광주의 맞벌이 비중은 48.9%로 1년 전보다 3.9%포인트 높아져 상승폭이 전국에서 가장 컸습니다. 전남의 경우 배우자가 있는 47만 2천 가구 중 57.9%에 해당하는 27만 3천 가구가 맞벌이를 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혼자 벌어서는 생활이 어려울 정도로 고물가가 이어지면서 출산과 외벌이는 줄고 맞벌이가 우리 사회에 일반화되고 있습니다. 공연과 전시, 영화 등 복합문화시설을 갖춘 광주 유스퀘어 문화관이 개관 15년 만에 역사 속으로 사라집니다. 최근 유스퀘어 문화관은 이달 31일 끝으로 문화관 운영을 중단한다고 공지했습니다. 문화관과 터미널 등 유스퀘어 부지를 인수한 광주 신세계가 복합 쇼핑몰 아트앤컬처파크를 건설하겠다는 계획과 맞물린 결정입니다. 이에 따라 클래식 공연장인 금호아트홀과 동산아트홀, 전시실인 금호갤러리와 CGV 광주터미널점이 폐관 수순을 밟을 예정입니다. 올여름 장마철은 예년보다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보여 침수와 붕괴 등의 철저한 대비가 요구됩니다. 광주지방기상청이 발표한 광주 전남 3개월 기상 전망에 따르면 오는 7월과 8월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많을 확률이 높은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평년보다 많은 비가 예보됨에 따라 광주시와 각 자치구는 현장 점검을 펼치는 등 장마철 집중호우 대비 안전점검에 나섰습니다. 전남도도 여름철 집중호우와 태풍에 대비해 하천 등 취약시설 정비 복구 사업을 추진하고 산사태 취약구역 3,627개소 등의 예찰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와 경상북도가 서울 광화문 광장 일원에서 제3회 영호남 상생협력 화합 대축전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화합축전은 영호남의 힘으로 모두 함께 대한민국을 주제로 영호남 청년작가 아트전과 농수특산물 판매전인 신화계장터 등 다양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영호남 화합대축전은 전남도와 경북도가 상생과 협력으로 새로운 지방시대를 이끌어가기 위해 2022년부터 매년 순차 개최하고 있습니다. 광주시가 국비 3억 3,600만 원을 추가 확보해 긴급돌봄 서비스를 확대합니다. 긴급돌봄은 질병과 부상 등으로 돌봄이 필요하지만 돌볼 가족이 없는 시민들을 위해 한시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서비스는 최대 30일 이내 범위에서 희망하는 시간을 선택해 이용할 수 있고 비용은 소득 수준에 따라 차등 부과됩니다.
광주 도시철도의 실내 공기 질이 법정 기준치 대비 매우 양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광주교통공사는 지하 역사와 전동차 실내 공기 질을 전문기관에 의뢰해 측정한 결과 초미세먼지 등 8개 항목 모두 합격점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교통공사는 내년까지 스마트 공기질 시스템과 역사 공조기 인버터 시스템 등의 설비를 보강해 공기질을 지속해서 개선할 방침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